어, 아무래도 전작이 이슈가 많이 되다 보니까 그 작품 관련해서 주시는 질문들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그런데 저는 이미 이제 세진이 역으로 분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전작과 비교해서 드리는 답이 아닌 어, 이제 또 다른 저의 모습에서 많이 꺼내오려고 하는데, 제가 다른 이제 사전 인터뷰에도 말씀드렸었던 부분은 이 친구는 적당히 나이스하고 적당히 무심하다고 제가 표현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음, 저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충분히 곁에서 정말 어, 마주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임하고 있고요. 어, 또 질문이 어떻게 됐었죠?
네. 자, 우리 선배님들하고 또 연기를 많이 하시는데요.
아, 네네네네. 아, 네네.
네.
어, 선생님들, 선배님들하고 같이 연기하는 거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즐겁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김창완 선생님하고는 제가 어, 신인 때 한번 작품에서 마주쳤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 제 아버지로 나오셔서 어, 정말 행복한 하루하루 느끼고 있고,
예. 평소 호칭은 어떠세요? 그냥 촬영 안 할.
쌤, 아버지 이렇게 <laughs> 그냥 네, 네 그렇게 섞어서 제가 불러드리고 있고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어른들을 굉장히 편애해서 예, 천천히 다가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쌤 아버지, 아버지도 나오는군요. 예, 예. <laughs> 네, 네. 예. 막내세요, 혹시? 막내?
아니요, 저 K 장녀예요.
K장녀.
네.
아, 알겠습니다.